안녕하세요, 보스턴 쭌입니다. 올해 가장 유행한다는 올해 최고의 염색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체험해 보려고 왔습니다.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염색이라던데 과연 어떨지 보스턴 쭌의 턱, 턱, 턱 시작합니다. 자, 여기는 헤어 디자이너 겸 유튜버 미남 채널입니다. 야, 오늘 네가 형을 해줄 염색이 뭐야?
아, 오늘은 그냥 무난하게 가을을 맞이해서 뭐 베이직 톤으로 깔끔하게 하고.
아니, 아까는 최신 뭐 핵인싸 염색을 해준다면서 그런 거야?
뭐 최근에 하면 최신 염색이죠. 뭐 따로 있어요? 그리고 그 브라운은 저밖에 만들어낼 수 없어요.
아, 그러니까 되게 유니크한 브라운을 만들어야겠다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예.
참 기대되네.
예.
나는 평범한 게 좋아, 내 얼굴처럼.
<laughs> 얼굴이 평범하지 않은데.
그래?
예. 그러면 일단 가장 무난하고 그냥 베이직하고 어울릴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오케이.
그럼 염색은 최근에 언제가 마지막이에요?
나는 최근에 염색한 게 맥주 염색.
<laughs> 아,
여기 나오잖아. 맥주리 머리 염색하기. 그게 가장 최근에 한 염색이야.
까먹고 있었네.
아, 참나.
맞아요.
아직도 머리에서 맥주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아, 좀 그러네요. <laughs> 그럼 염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염색 시작하자. 아, 염색을 해보자. 그때 맥주로 머리 염색한 이후로 머릿결이 너무 많이 상한 것 같아.
그 맥주 염색 전에는 아무것도 안 한 거죠?
그렇지?
염색을 그럼 정말 오랜만에 하는 거네?
그런 것 같아. 기억이 잘 안 나. 사실 어제 일도 기억이 잘 안 나.
오늘 일은 기억 안 하는 게 좋을 거예요.
<laughs>
<laughs> 응?
야, 뭐 이렇게 쿠션 좀 주고 그래. 이렇게 기본적인 서비스를 해줘야지 나한테.
아, 예. 쿠션 드릴게요.
너무, 아, 야, 야, 야. 너무, 너무 형을 푸대접한다.
아, 이거 뭐.
흰머리 자리에서 검은 머리가 나진 않지?
그렇죠. 나는 횟수가 정해져 있어서 머리가 안 나. 그래서 뽑지 말라는 거야. 깨알 상식이죠? 이렇게. <laughs> 머리숱이 많아서 약을 이렇게 두 통을 준비했어요.
아, 머리숱이 많으면 약이 더 먹나?
그렇죠. 당연히 더 많이 들어. 앞으로 저를 안 찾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
<laughs>
아, 염색을 이제 이렇게 한쪽 바르고 나머지 반을 또 바르고 이렇게 하는 거 원래?
그렇죠.
아, 어,
그렇게 해야만 이제 골고루 균일하게 발라질 수가 있는 거지.
어,
아유, 장갑이 너무 답답해가지고.
어.
아, 땀나요, 땀나.
야, 그럼 너 손에 염색약 묻는 거 아니야?
아, 저희 미용실은 이제 천연 염색약을 써가지고 괜찮아요.
그래?
네, 손에 닿아도 돼요. 요즘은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 같지 않아.
먹어봐. 천연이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먹어볼래?
아니, 아니. 뭔가 천연이라서 그런지 뭔가 더 염색하는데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약간.
향기도 더 좋아요.
그러니까 좋네.
독하지 않아.
원래 염색약이 약간 눈도 아프고 이랬는데 이건 좀 향기가 좋네.
예.
이것도 천연이고 다 천연인 거지 지금 염색약이.
그렇죠. 같은 걸 써야죠.
와.
그동안은 그럼 뭐 염색을 딱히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아, 뭐 맥주를 염색하고 나니까 염색을 더 이상 하고 싶진 않더라고.
<laughs> 근데 그때 조금 밝아지긴 했잖아요.
그렇지. 확실히 색깔이 밝아졌지.
예.
아, 냄새가 좋네. 천연 염색약이라.
예. 그러니까 손은 맨손으로도 할 수 있어요.
뭐 아까는 천연 염색하고 장갑을 안 끼다 지금 또 다시 끼네.
아, 이게 계속 손에 묻으면 미끌미끌 해가지고 중간중간 끼워줘야 돼.
신기하다, 장갑 돌리는 거.
응? 아,
색깔이 이쪽이 더 밝아지네. 점점 이쪽을 먼저 발라서 이쪽이 더 밝은 건가? 색깔이?
그렇죠. 이쪽이 먼저 발랐으니까.
확실히 천연 염색약이라 그런지 뭔가.
천연은 달라요. 아무래도 두피에 자극도 적고.
야, 근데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색깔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살짝 그렇게 보일 수는 있어요. 조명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여기를 늦게 발랐잖아. 그리고 제가 약을 조금 바른 것 같아.
아, 근데 여기가 좀 화끈화끈하다 이제.
아, 그 천연약인데 그래요? 아까는 괜찮다며.
화끈화끈해.
일단은 이쪽은 제가 염색약을 조금 바른 것 같아. 좀 많이 발라.
염색약이 이제 머리 같은 머리인데도 잘 먹을 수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고 그런 거야?
그렇죠. 뭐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죠. 이쪽이 온도가 더 높을 수도 있고.
아, 같은 머리에서도 이럴 수가 있구나.
네. 그리고 원래 베이스가 워낙 블랙이야. 그래서 잘 안 빠져요. 이건 더군다나 늦게 발랐기 때문에 뭐 딱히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뭐 색깔이 보통 이제 분들도 염색할 때 이래요. 보통 감고 한 번씩은 더 바르거든요. 그러니까 염색 오랜만에 하는 거잖아요.
색깔이 근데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이쪽이 더 늦게 발라서 그렇다니까요.
네, 지금 이제 머리에 따라서 염색약이 좀 다르게 빠질 수 있다고 해요. 어쨌든 간에 뭐 색깔이 좀 차이가 나면 다시 염색을 더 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좀 감고 오겠습니다.
아니 좀 한 5분 정도 있다가.
여기 아픈데? 5분 정도 있어야 돼 또?
네. 천연이라 안 아파요.
아픈데?
아니, 안 아프다고 생각해.
화끈화끈한데?
아까 안 아프다고.
자, 이제 5분이 지났습니다. 자, 이제 머리를 감고 오겠습니다. 할게요. 자, 이렇게 머리를 감고 나왔습니다. 야, 근데 염색이 좀 덜 된 것 같은데?
아니 거의 뭐 잘 됐는데 왜? 응, 왜?
아닌데 색깔이 지금 골고루가 아니잖아. 골고루지가 않잖아.
비 때문에 그래요. 여기 조명이 강하잖아요.
아닌 것 같은데.
조명이 강하다니까요. 이쪽이.
머리 말리고 이러면 좀 빠지나 이쪽 다시?
거의 비슷해요. 카메라 봐요. 거의 비슷하다니까요.
약을 다 똑같이 발랐는데 어떻게?
이쪽이 더 셀 수도 있어. 말려보고 다시 발라도 되니까.
일단 말려보고 제가 뭐 말려보고 안 빠지면 다시 하면 되잖아.
응.
그지? 그럼 다시 빠지지?
예, 뭐, 예, 어려운 거 아니에요?
난 가르마 이쪽이야, 이쪽. 다 말린 거야?
예.
뭐야 이거?
왜요?
아니 씨. 야, 지금 머리가 염색이 지금 다 되지가 않았잖아.
아니, 어차피 여기
아니 지금 야, 이게 뭐야 지금 머리가.
아니 어차피 여기 다시 밝게 하면 어차피 밝게 하면 된다니까요.
야, 너 내 머리를 지금
비 때문에 그래요. 비 때문에.
뭘 비 때문에 그래 지금. 누가 봐.
아니 카메라 한번 봐봐요. 카메라 봐봐.
야, 이게,
카메라 봐. <laughs> 거의 비슷하잖아요.
야, 이게 지금, 야, 이게.
아니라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어두워 보이면.
아니 이게 지금 누가 봐도
아니, 색깔 차이 거의 안 나요 지금.
뭘 거의 안 나 지금.
<laughs>
야 이거는 지금 누가 봐도 색깔 차이가 난.
아니, 아니.
아니 왜 이게 왜 너 일부러 이렇게 했지?
아니야, 이쪽이 머리카락이 좀 강해요. 제가.
야, 너 일부러 이렇게 했지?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지금 이게?
아니, 아니, 아니.
야, 빨리 이쪽 염색 다시 해.
근데 지금 국산 염색약이 다 떨어졌어.
그럼.
일제밖에 없어요. 일본 염색약으로 할 거예요? 지금 이 시국에? 일본 염색약으로 해드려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안 하지, 안 하지, 안 하지.
아니 해드려. 일본 염색약으로 해드려요?
아니 안 한다고!
일본 걸로 해드려요?
안 한다고!
<laughs>
아야 어떻게 그럼 지금 이게 뭐야 염색이?
아니 근데 이것도
이게 최신 유행하는 염색? 너 이게 최신 유행하는 염색이야?
최신 유행 시키시면 돼요. 이거 반반 염색 많이 해요 인싸들이.
네가 지금 오늘 한 게 나한테 반반 염색이야? 야 근데 그럼 너 아까 나한테 뭐 염색약을 다 발랐잖아.
예. 예.
근데 왜 이래?
이쪽은 천연 트리트먼트 발랐었어. <laughs>
이쪽은 트리트먼트 바르고 이쪽 염색약 바른 거야?
예.
이런. 아 진짜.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지금 별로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머리 좀 이쁘게 해봐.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다녀 이러고 내가 밖에.
<laughs> 예.
아 근데 보다 보면 좀 익숙해지는 것 같긴.
예. 예, 나쁘지 않네요.
뭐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이 재밌었으면 됩니다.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습니까? 여러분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날까지 보스턴쭌의 턱 안녕히 계세요. 야 너희 좀 맞자. 너 형 머리를 진짜 어? 야 너 지금 형 머리를.